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카오스학원의 원장 카오스입니다. 2025학년도 대입 수능 면접 대비 생기부 기반 면접 질문 이렇게 출제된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첫 번째 시간에 끝날 때 자기소개와 마지막 할 말은 꼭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끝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한테 자기소개가 가장 어렵습니다 라는 질문들이 정말 많이 도착했어요. 자기소개가 가장 어렵다, 자기소개 어떻게 해야 되냐, 무엇을 소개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선생님이 일일이 대답해 줄 수가 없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또는 과거의 여러분들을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떤 걸 소개하는 거냐면 과거의 소개를 하는 게 아니라 미래의 나를 소개하는 거야. 미래 나는 어떤 사람이 될 사람이야. 그러기 위해서는 이 대학의 이 학과에 꼭 들어가야 되겠어요. 이게 바로 자기소개인 겁니다. 여러분들 어제 선생님이 면접 준비해주는 어떤 학생인데 한의대를 꿈꾸는 학생이었는데요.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몰라서 특히 자기소개 부분에서 이렇게 자기소개를 했어요. 자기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처음으로 한의사분을 만났는데 그 한의사분이 너무 멋있어 보였던 거야. 그 너무 멋있어서 나도 열심히 공부해서 한의대 가야지. 그래서 저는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고 이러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한의대를 가고 싶습니다. 이렇게 자기소개를 했었어요. 그런 자기소개가 아니라 내가 한의대를 가면 무엇을 할 것이다 라고 자기소개를 하라 그랬어요. 너 한의대 가면 뭐 하고 싶니? 라고 했더니 자기는 한의대를 꿈꾸고 나중에 의료 봉사하는 한의사가 되고 싶대요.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는 그 얘기를 해야지. 네가 나이가 먹고 경제력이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그때 저는 의료 봉사를 다니는 전문 의료 봉사인이 되겠습니다. 이런 걸 어필해야지. 네가 초등학교 5학년 때 한의사분한테 뿅 갔다, 그게 뭐 중요하냐. 나는 마흔이 되거나 쉬운쯤 되면 이 한의를 이용한 봉사하는 삶을 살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의료 낙후 지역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하고 싶어요. 전 세계 지역을 찾아다니면서 봉사하고 싶어요. 그것을 어필하는 게 자기소개야. 전문 의료인들은 나 말고도 장비와 동료들이 많이 가야 되지만 한의사는 그렇지 않잖아요. 한의사는 그냥 침통 하나만 들고 내 건강이 허락되는 수많은 곳에 가서 봉사할 수 있잖아요. 저는 그런 삶을 꿈꾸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한의대 가야 되겠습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자기 소개입니다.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마인드셋이 있어야 돼요. 내가 나에 대한 공부가 돼 있어야죠. 그러니까 경제학과를 꿈꾸는 학생이라면 내가 경제학과를 가서 무엇을 할 것인지, 내가 창업을 할 것인지, 아니면 내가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기술을 습득하고 싶은 건지 본인에 대한 마인드셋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꿈을 나는 이루려고 합니다. 그 꿈을 이루는 곳에 지금 이 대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이 대학에 가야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절대로 과거의 너를 소개하지 말고, 그건 생기부에 현재 많이 쓰여져 있습니다. 미래의 나를 소개하는 자기소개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이 뭐냐면, 마지막 질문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라고 질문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요. 두 가지 가정이 있어요. 첫 번째, 앞에서 나를 소개하라는 질문을 받았을 경우, 방금 전에 자기를 소개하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또 마지막 할 말을 해달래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의 꿈은 그러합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꼭 이 대학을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마지막 질문이에요. 선생님 말 이해 가셨나요? 두 번째는 앞에서 자기소개를 해달라는 질문을 받지 않았을 경우에요. 그러면 내가 앞서서 자기소개를 해달라는 질문을 받지 않았다면 마지막 할 말에 뭘 갖다 넣어야 돼요? 자기소개를 갖다 넣어야죠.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앞에서 자기소개를 하지 않았는데 마지막 할 말을 하라면 자기소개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거죠. 아셨습니까? 그래서 자기소개를 정말 멋들어지게 준비하시는 거예요. 지금의 나 말고, 다시 한번 카오스가 강조합니다. 과거의 나 말고 미래의 나를 설명하는 게 자기소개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 카오스였습니다.